장소 이동 시 와이파이를 좀 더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도 있다는데요.
뭐 미용실, 카페, 식당, 뭐 하시는 모든 자영업 하시는 모든 분들이 이거 알아갖고 가셔서 엄청 좋아하십니다.
S사 핸드폰의 경우 와이파이 아이디 및 비밀번호 정보를 QR코드로 만들어 상대방과 간단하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네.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하지 않고 QR코드로 간편하게 연결이 가능한 건데요. 이렇게 QR코드 이미지 휴대폰 카메라를 갖다 대면 아이디와 비번 없이도 바로 와이파이 연결할 수 있습니다. 어때요? 아이디와 비번 물을 필요도 없이 참 쉽죠? 이처럼 와이파이를 QR코드로 간단하게 공유하고 연결하는 방법. 우선 설정 앱을 실행하고 연결 메뉴에 탭을 해서 와이파이 메뉴를 선택한 다음 설정 버튼을 누릅니다. 이때 좌측 하단에 보면 QR코드 메뉴가 보이는데요. 이미지로 저장하기를 눌러 QR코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QR코드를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이걸 친구들한테 보여주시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 QR코드를 카메라로만 찍기만 하면 됩니다. 프린트 해가지고 벽면에만 붙여놓으면은 비밀번호를 알려줄 이제 수고를 덜어줄 수 있죠. 그럼 그냥 옆에다가 포스기 옆에다가만 붙여놔도 사실.